안녕하세요. 소수책방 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소수책방을 운영하고 있는 김문이라고 하고요. 오늘도 고민 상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laughs> 먹방은 <laughs> 물먹방입니다. 고민이 없으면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예전에 있었던 고민을 한번 보고요. 있으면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민이 두 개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긴 것도 있고요. 이렇게 길게 써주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책방 고민, 책방에 있는 메모지를 이용해서 고민 써주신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번에는 요 고민 메모지로 이렇게 이거를 먼저 했는데 오늘은 이제 반대로 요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 먼저 읽겠습니다. 제 본심은 늘 좋은 사람들만 곁에 두고 싶어요. 욕심인 줄 알지만 그래도 그러려면 나쁜 인연을 놓아야 하는데 잘 끊어내지지 않아요. 꼭 맞는 사람들과만 어울릴 수 없다는 걸 알아도 사회적 관계 속에서 제 맘처럼 끊어낼 수 없을 때도 있는 거니까요. 해로운 관계를 딱 잘라 정의 내리기가 어렵고 이 상태로 그대로 있자니 마음이 텁텁합니다. 좋은 인연과 나쁜 인연이라는 게 뭘까요? 아직 결정하기 너무 이르지 않을까요? 좋은 인연, 나쁜 인연, 인연. <laughs> 그 인연이 아니죠. 그래서 나쁜 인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요 질문지 보면서 계속 그냥 말씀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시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나쁜 인연과 좋은 인연을 나누는 거는 우선은 나쁜 인연을 놓아야 하는데 잘 끊어내지 않아요 해서 나쁜 인연이라는 그 부분이 어떤 사람들을 뜻하고 있는지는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리고 해로운 관계라고도 두 번째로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 해로운 관계도 역시 어떤 부분에서 해로운 관계인지도 좀 정의 내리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은 나쁜 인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예를 들면 직관적으로 그냥 생각이 나는 대로 말씀드리면 그 사람과 있을 때 기분이 불쾌하다. <laughs> 기분이 불쾌하다. 불쾌 안에는 되게 많은 부분들이 있겠죠. 예를 들면 그 사람이 나를 무시해서 불쾌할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의 말의 어떤 부분이 나를 좀 건드렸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 의도가 아니더라도 그 말 때문에 말의 태도나 말의 뉘앙스 혹은 말의 빛깔 때문에 그 사람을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런 전체적인, 그리고 행동 같은 것도 있겠죠. 그 사람이 내가 그 사람을 볼 때마다 항상 거슬리게 하는 무엇이 있으면 나쁜 인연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나쁜 인연이라는 거를 좀 더 생각을 해보면 너무나도 이제 범주가 넓으니까 조금 좁혀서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누굴 만나고 있습니다. 어떤 연인을 만나고 있는데 그 연인이 나에게 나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사람과 있을 때 내가 나답지 않은 거? 나답지 않은 것도 좀 나쁜 인연인 것 같다는 생각 드네요. 물론 사랑을 하면서 나답지 않을 때가 훨씬 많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나답지 않게끔 만드는 사람이 있겠죠? 예를 들면 나를 제한한다던가. 근데 사랑을 하면 제한을 어느 정도는 따라오는 게 마련인데, 그게 자연스럽지 않음에서 오는 나쁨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그 일정 부분은 나쁜 인연이 약간 손해본다, 약간 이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친구랑 같이 있는데, 얘랑 같이 있는데 내가 왠지 손해보는 느낌이 들어. 감정적으로든 혹은 경제적으로든 뭔가 그런 것도 있거든요. 왜냐면 보이지 않게 인간은 인간과 어떤 집단이 최소 2명, 3명 이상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전 3명이라고 보지만 3명 이상 있을 때 위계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사람마다 느끼는 위계는 다르긴 하지만 그 위계에서 오는 묘한 불쾌감이 있거든요. 사람들은 아무리 좋은 집단이라고 한들 두 명이 그래서 그렇게 큰 위계, 두 명도 있는 것 같긴 한데 감정적 위계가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세 명이 한 명은, 두 명이 한 명을 되게 다 좋아하고, 또 어떤 사람은 두 명이 한 명을 제일 감정적으로 별로 안 좋아한다면 이런 위계도 생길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뭔가 손해본다 이런 느낌도 나쁜 인연이라고 좀 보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쁜 인연, 내가 나빠지는 거겠죠?
아까 2번이랑 좀 비슷한데 내가 나답지 않은 것도 나쁜 인연이라고 보지만 내가 나빠지는 것도 나쁜 인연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과 있을 때 이상하게 나쁜 느낌이 들어요. 이상하게 내가 원하는 거나 이상하게 내가 원래 있었던 내가 유지하고 있던 그런 루틴이 깨질 수밖에 없겠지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이 뭔가 무너진다던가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나쁜 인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것도 있잖아요. 뭔가 어떤 여자친구를 만났고 어떤 남자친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어떤 극단적으로 보자면 어떤 사람은 마약까지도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같이 운동을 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나쁜 인연이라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사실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저는 나쁜 인연도 좋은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나쁜 인연이 있기 때문에 좋은 인연을 이게 좋은 인연이구나라고 생각을 하게끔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렇기 때문에 더 소중하게 여겨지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왜냐면 관계에 대해서 되게 지쳐가면 원래 소중하게 자기가 생각했던 관계로 돌아가게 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coughs> 그래서 나쁜 인연이 있기 때문에 내가 좋은 인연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좋은 것 같고요. 근데 좋은 인연과 나쁜 인연은 인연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근데 저는 인연이 좀 더 맞다고 생각하는 게 나랑 안 맞는 거지 그 사람은 누군가랑은 되게 좋은 인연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이거는 그냥 고민자님이 딱 보시고 딱 어떤 사람이랑 얘기를 하고 그 집에 돌아갔을 때 뭔가 <coughs> 충만한 느낌이 든다던가 하루 마무리를 좀 잘한 것 같다. 그리고 그 사람과 같이 있을 때 나는 좀 더 나답고 좀 더 내가 원래의 나보다 좀 더 나아지는 나이가 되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든다면 그러면 좋은 인연이라고도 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나를 유지하게 해주는 꼭 개선하는 인연이 개선하는 인연이 좋은 인연을 생각하진 않고요. 그냥 유지하게 해주는 인연도 좋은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coughs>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쁜 인연도 좋은 인연이긴 하다. 그리고 해로운 관계는 나쁜 인연과는 조금 다르죠. 해로운 거는 아까 제가 제일 마지막에 했던 내가 나빠지는 해로운 거니까.
그래서 해로운 관계는 딱 잘라 정의 내리기가 좀 어렵긴 하죠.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어떤 것이 나에게 해로운지는 사람마다 너무나도 주관적인 요소가 크기 때문에 고민자님이 스스로 생각하셨을 때, 아, 이런 거는 나랑은 안 맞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게 해로운 관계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꼭 정의를 지금 내리실 필요도 없고요. 정의 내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되게 재밌는 건 사람이 어떤 사람은 똑같은 행동을 했다고 칩시다. 예를 들면 내 친구 A가 있고 내 친구 B가 있는데 내 친구 A는 그 행동을 나한테 할 때 별로 신경이 안 씁니다. 근데 어떤 친구 B는 나한테 그 행동을 하면 나는 그 행동이 신경 쓰여요. 이렇게 사람마다 그 행동이나 그 말을 함에 있어서 어떤 사람은 해롭다고 느끼지 않는데 어떤 사람은 해롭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면 사람마다 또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정의 내릴 필요는 없고 사람에 한정해서 내가 스스로 불쾌하면 느낌이 좀 기분이 찝찝하다면 그러면 불쾌한 혹은 해로운 혹은 나쁜 인연이라고 생각하시고 어느 정도는 좀 밀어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또 마지막으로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저는 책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지 않잖아요. 자영업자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글을 쓰는 사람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일반인 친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직장인 친구들? 직장인 친구들을 생각해보면 직장인 친구들이 나한테 해로운 건 또 없고 정말 오래된 저의 이제 친구들이 많고 저랑 친한 친구들도 많은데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나한테 해로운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나한테 안 좋은 말을 하는 것도 없습니다. 저를 응원해주기도 하고요. 저의 기분을 나쁘게 하지도 않습니다. 제가 찝찝한 생각도 안 들고 나쁜 생각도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내가 그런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 그런 삶을 맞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예술을 한다, 내가 어떤 무엇을 한다라고 했을 때 내가 그 하려는 것과 되게 닮아있는 것들을 하는 사람들을 내 주위에 채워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생각보다 사람이 그룹에 휩쓸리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좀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전혀 나쁜 관계는 아니지만 저한테는 저의 결심, 예술에 대한 결심이나 책방에 대한 결심을 흐리게 만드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좀 나쁜 인연을 생각하지 않지만 좀 적게 만나야 한다라는 생각은 좀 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턴도 좀 다르죠. 생활 패턴도 좀 다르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예술하는 친구들한테 많이 얘기하는 건 예술하는 친구들을 내 주위에 많이 만들어놔야 나도 예술을 하게 된다. 내 주위에 직장인 사람들이 많아지면 나도 직장인을 하게 되겠죠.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삶, 내가 선택한 삶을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는 내 주위에 그런 삶과 비슷한 사람들을 채워넣기 시작하는 게 좀 첫 번째 단계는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한편으로는 하게 되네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첫 번째는 여기까지 한번 하고요. 두 번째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사랑하는데 어려워 고민입니다. 저는 책, 영화, 동물들에는 사랑에 잘 빠지는데 사람을 진실되게 사랑하는 것이 어려워요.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 진짜 어려운 방법인 것 같은데, 사실 고민자님이 말씀해주신 책, 영화만 놓고 봤을 때 책, 영화, 동물 이렇게 세 가지는 얘기를 하셨으니까 책, 영화는 사람이 만든 것들이잖아요. 근데 왜 사람이 만든 것은 사랑하고 왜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가를 좀 더 근원적으로 탐구해야 할 의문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사랑하기 어렵게 되는 거는 분명히 어떤 억제 기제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아니면 어떤 기억이 있겠죠. 왜냐면 이 책, 영화만 놓고 봤을 때는 내가 아무리 많이 사랑하고 그것들을 전유하고 그것들을 내가 소유하더라도 이것들은 나한테 상호작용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작용밖에 하지 않는 어떤 대상인 것뿐이고, 물론 책이나 영화를 보고 스스로 생각하고 이런 거는 하긴 하겠지만 그것들이 나한테 무엇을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하진 않잖아요. 근데 동물은 좀 다르죠. 동물은 상호작용을 하면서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귀여워하거나 뭔가 그러면 이 사람들도 꼬리를 친다던가 약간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다 보면은 상호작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저는 왜냐하면 동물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는 약간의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너무 일방적인 사랑을 주잖아요, 동물은. 그리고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아주 저는 그런 저한테 느끼는 건데 저는 이 나를 사랑해주는 것, 사랑받는 것에 대한 이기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나쁘고 내가 아무리 못나고 내가 아무리 너를 잘 보살피지 않더라도 너는 나를 그래도 사랑해주잖아? 그러니까 나는 사람보다 동물이 더 좋아. 이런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너무 저한테는 저 스스로를 깨달았을 때 그게 저한테 너무나도 이기적인 생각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왜냐면 뭐 강아지만 놓고 봤을 때 저희가 집에 있을 때는 강아지랑 상호작용하기도 하지만 강아지가 없을 땐 강아지는 하염없이 주인을 기다린단 말이죠. 8시간이든 10시간이든. 강아지는 또 그렇게 무한의 사랑을 주고 있는데 저희는 사랑하는 게 너무 많죠. 책이랑 영화도 사랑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동물은 우리밖에 사랑하지 않는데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을 사랑하고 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일방적인 사랑을 받기를 원하고 그렇기 때문에 동물을 사랑하는 건 아닐까? 이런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을 사랑하는 게 어렵다면 사람을 저는 사랑에도 근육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랑을 뭐 어떤 사랑이든 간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람을 사랑을 할 때 연애를 하게 되면 그 사람과 사랑의 이런 상호작용으로 사람에 대한 이해가 어떤 중량으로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랑 근육이라고 했을 때 그런 이해심이 사랑을 할 수 있는 크기? 뭐 이런 생각까지도 들거든요. 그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포용력까지도 연애를 하면서 사람을 이해하는 거를 배우게 된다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동시에 그 사람 안에는 타인에 대한 이해도 있지만 이 사람 안에는 나 스스로에 대한 이해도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진실되게 사랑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죠. 근데 처음에 진실되지 사랑, 저는 뭐 그런 생각까지도 듭니다. 우선은 1 정도의 사랑, 만약에 10이 사랑이라고 했을 때, 동물과 책이나 영화를 사랑하는 정도가 10이라고 했을 때 한 1이나 2 정도의 사랑이 발현되는 사람과 한번 연애를 해보시면서 그거를 차츰차츰 높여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책 안에 있는 사람의 여러 가지 면을 보시고 어떤 면이 나는 사람에게 사랑을 느끼는지를 한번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을 봤을 때 그 책에 있었던 어떤 무엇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니면 실제 사람이 어려우면 아이돌을 한번 사랑해 보세요. <laughs> 아이돌은 괜찮잖아요. <laughs> 여자분이면 변우석이나 박보검이나 이런 멋있는 분들을 한번 사랑해 보시고, 그리고 남자분은 장원영이나 에스파나 <laughs> 사랑을 해보면 사람을 사랑하는 게 무엇인지 조금 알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보게 되네요. 저는 사람을 사랑하는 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사람을 사랑하는 게 어렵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저는 정확한 방법은 모르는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사랑을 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그냥 그 사람의 좋은 부분을 찾아내고, 그리고 그 사람, 물론 그 사람의 좋은 부분을 내가 찾아내면 제일 좋은 것 같고요. 그렇게 사람을 좀 자세히 봐주고 그리고 좀 정성껏 봐주면 분명히 사랑할 만한 요소가 많거든요. 대충 봐서 사랑을 할 수 없는 거지 자세히 보면 분명히 사랑할 구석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정 부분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 고민자님이 너무 사랑에 대한 무게감이 더 큰 것 같다는 생각까지도 듭니다. 처음에는 좋아하면 되잖아요. 처음부터 어떻게 사람을 완벽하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알면서 사랑을 하겠죠. 그리고 또 일부분은 사람을 사랑하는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어떤 부정적인 요소가 있을 겁니다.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냐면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어떤 행동을 하거나 어떤 사람이 부정적인 행동, 저도 부정적인 생각이나 부정적인 행동을 할 때 긍정은 이유가 없을 확률이 좀 높거든요. 그것을 하고 싶다라는 것의 근원은 사실 찾기가 조금 힘들긴 한데, 근데 부정적인 것에 대한 감정의 근원은 좀 찾아내기가 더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부정적인 이 태도의 근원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마 사랑을 할 수 있는 어떤 단서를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좀 더 옛날로 돌아가 보세요. 사람을 사랑했었던 때가 있겠죠. 그래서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언젠가는 고민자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나타난다면 그 사람과 한번 만나보는 것도 꼭 사귀는 게 아니더라도 뭐 데이트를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네, 또 마침 이렇게 두 개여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두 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그래도 조금씩 두 개씩은 그래도 계속 하게 되네요. 나머지는 하나도 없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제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우산 챙기시고요. 그리고 또 비 내리면은 이제 뭐 어디 놀러 갈 데도 없으니까 책방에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